이거 큰일 났어.
뭐야, 우리 기지에 컷.
잘 가! 메딕을 버린다!
컷. 우리 기지 컷, 우리 기지 컷.
<laughs>
뒤에 컷 있어? 우리 기지, 우리 뭐야, 우리 메딕 왜 다운됐어?
아이고.
어, 옆에 솔저. 왼쪽.
Nice.
아, 이 새끼.
어, 스컷 하나 다운.
이 새끼. 요 새끼. 와, 피하는 거 봐라.
우리 밟을게요. 어, 좀 뭔가 좀
Heavy medic heavy.
어, 왼쪽 솔저. 아, 총알 없다.
왜? 데모 다운.
네, 메딕 다운이야.
왼쪽에 헤비 솔저. 어, 이 새끼. 아. 중앙, 중앙, 중앙 솔저.
뒤에 뒤에 아, 우리 애플도 빼야죠. 애플도 죽으면 안돼. 컷 다운.
왼쪽 헤비 솔저.
헤비 다운.
일로와, 일로와.
이거 그냥 라운드 주죠. 이거는 라운드가 아니라 이건
아, 나이스.
아, 우리 너무 빡세게 하는 거 아닌가?
<laughs>
<laughs>
아, 너무 빡세게 하는 거 같은데.
아, 아! 한 대.
에, 스파이, 이거 스파이 완전 너무 잘함, 우리 팀.
오케이. 나이스. 아, 우리 쩌는데, 진짜. 뭐지?
컷 할까요, 컷.
야, 우리 개빡게 많은데, 이거.
그러기.
너무 빡게 맞는 것 같아. 탄산총 들까요, 탄산총? 왼쪽 쏘죠. 데모 개피, 데모 개피, 우리 데모 개피잖아.
어후.
솔 다운.
오케이. 오, heavy, heavy, heavy. 아.
와, 저 개피인데. 왜 안 죽어? 몇 대를 때려도 안 죽네.
아이고. 너무 앞섰다.
저 뒤에 스카웃 간다. 저 조심해.
좋아, 좋아. 야, 이 정도 빡겜 하면은 다 승리해야지.
뒤에 헤비 있어요.
어후.
아!
어, 이거 밀리네?
아! 아, 개 아프다, 진짜.
어? 왼쪽 스캇. 와, 스캇 무빙 봐. 와, 개지.
과연, 언님의 컷 치려볼까? 어딨어, 컷. 너무 다운.
쟤네 뭐 온다.
와, 나 뭐야.
뭐야, 우리 무적 있어? 아, 저 죽었구나, 저거.
아이고, 죽겠다.
와. 오케이.
아,
그냥 이거 일 라운드 줄까요?
안 돼, 중앙 먹힌다.
일 라운드 드릴까요?
안 돼.
너무 팍튀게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이거 나 저걸로 바꿀게. 순삭 폭탄으로.
와우.
스나도 될까요, 스나?
스나, 오케이. 근데 뭐 저쪽도
뒤에 칸 있어요, 뒤에 칸.
빼야 돼.
어, 뭐지? 아.
네.
아이고.
메디건 주운 뒤부터 계속해서 메디건만 쓰고 있어.
어.
애플도 죽겠다.
아, 안 죽어. 피 있어.
네.
야, 적응이 안 돼, 이 폭탄 이거.
어후. 와, 솔저 봐라.
야, 일 라운드 드릴까요, 이거?
아, 그런 거는, 아, 그런
안 돼요.
왜요?
거는.
로밍. 갔다.
봤음? 삼 단 에어샷 봤음?
아니요, 못 봤어요.
에프루드 이거 어딨어? 에프루드님 어딨어?
와, 안 죽었어, 원저씨. 아, 개 아깝다.
근데 뭐,
아, 메딕 잡고 싶다. 아.
메딕 어딨어요, 메딕?
메딕 중앙에 있어, 중앙.
메딕.
어, 지금 중앙에
로밍!
저 크리에요, 우버예요?
로밍! 아, meltdown. <laughs> 와.
어?
레그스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이쪽이 어디, 이쪽.
왼쪽이요. 네, 가죠.
오케이, 오케이.
아, 개 아깝다.
아슬아슬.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타이밍 오졌다.
나 죽는다. 깼다.
어, 이거 이길라나?
크리
우리 메딕이 어딨어?
지금
어후.
잘 찍으면 되겠다.
와, 키야. 아. 스카테 죽었네. 크, 아쉽다.
밀어요.
쉽다.
나 오버해 좀.
오케이.
제대로 갑니다. 스나.
데모 어딨어요? 데모? 여기 있네.
데모 어딨어, 적디?
어, 우리 집 데모 다운.
우리 데...
솔직히 가면 안 돼요. 저 보호해야 됨.
팔백님 뒤에, 어, 그거 죽여, 죽여.
오, 뭐야. 오.
이쪽으로 빠져요. 어, 돌아가셨네. 더블, 트리플.
어, 왜 죽으심?
적 차지 조심, 적 차지 조심. 우리 왜 딕다운이야?
어, 정확히 말하자면 에어샷 맞음. 저쪽 클리어예요? 계속.
적쪽 프리 걸려? 뒤에, 뒤에, 컷. 건물 컷, 건물 컷. 와, 뒤에 컷.
어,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와, 죽겠다.
천천히요, 천천히.
아, no no no.
아니, 에프로드 가지 말라고. 그걸 왜 가니까. 우리 딕 다운 됐다. 저 우버네요? 아, 왜 저 헤드 하냐.
애,
아.
애들 빡세게 시작한다. 막, 빡세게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저쪽도 이제 말 없어지는 것 같은데.
얘네들도? 어, 그래, 저, 우리도 좀 빡세게 해도 되지 않을까?
아하. 이제 서로 빡세게 하나, 이제.
빡세게 할까요?
아.
저, 왼쪽.
자, 헤비할게요, 그냥. 메디 에프로드.
뒤로 스카 빠졌다.
뒤로 스카 들어갔어요?
에이.
메딕 어디 갔니, 근데?
메딕 뒤에, 뒤에 빼.
이건 안 돼.
메딕 킷 먹어요, kit, kit.
야, 저 엔젤님 너무 세. 저거 나로 못 잡겠어, 내가. 님 기다리자.
Go!
나, 나 있어.
Go! 아니, 왜. 크리 빼, 크리 빼, 그냥. 빨리 했어요. 여기, 저기 왼쪽에 정면 데모하고 솔저 컷.
와우.
뒤에 컷, 뒤에 컷. 뒤 컷, 뒤 컷, 뒤 컷, 뒤 컷.
메딕, 메딕 뒤에 조심해. 아, 네, 우리 개판인데. 내가 뒷 갈게, 그냥.
어? 어,
제가 뒷 갈게요. 다음 판에. 이거 그냥 포기하죠. 엘프루드가 솔저해, 그냥. 그냥. 딕은 별로 필요 없을 거야.
어, 밟네? 근데 우리 밟네?
밟아요, 밟아. 지금 밟아요, 지금. 아, 이럴수가. 제가 딕 할게요.
오케이. 나 힐,
어디 갔어요, 데모?
나 왼쪽 아래.
일로 와세요, 일로. 뒤에 컷, 뒤 컷.
스캇, 스캇, 스캇.
컷 다운.
사실 저렇게 빠르냐.
왼쪽 솔, 왼쪽 솔. 우리 뒤에 왜 아무도 없어?
노노노노. 할 수 있음!
어우.
이길 수 있음! 아!
아, 럽샷 괜찮아. 아주 좋아.
<laughs>
데모 팔십칠.
크리 들어야 될 거야, 그냥.
어. 메딕, 어, 메딕 어딨음?
일로 와요, 일로. 여기, 여기, 여기. 에프루드가 로밍 좀 해줘서 적틱 좀 다운시켜.
와.
뒷솔, 뒤, 뒤컷, 뒤컷. 나이스. 뒤, 일로 와, 일로, 일로. 나 뒤로 뺄게. 레이님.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빼야겠다. 한,
또 빼, 또 빼. 뒤에 뒤컷, 뒤컷. 아, 진짜.
얘네들 갑자기 단합력이 막,
이거 문제는, 아, 그냥 레프루드가 컷해. 아, 아니, 디캐. 이따가 내가 해줄게.
네, 우리가 뭉쳐 안 다녀서 그런데.
오우.
아, 일로와. 메이님, 일단, 하이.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가지 말라니까. 이걸 가면 어떡해요.
너무 이기려고 하지 마, 삼.
천천히 해요, 천천히.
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적 차지, 적 차지.
쓴, 썼다.
적 차지다, 적 차지.
썼어, 썼어. 지금 썼어.
썼다. 빼, 빼, 빼. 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원탄님 빼야 돼.
아, 못 맞췄네.
어.
못 맞췄네. 아, 이거.
팔십 퍼센트. 뒤에 포켓 솔, 포켓 파이로 좀 해주라니까요.
일로 와, 오른쪽.
파이로, 파이로님 저 포, 저 좀 지켜주세요.
노노노노.
저 지, 지금니까. 차지.
기다려.
다운.
써!
지금 써야 돼요?
아, 됐어. 이미 늦었어.
중앙 스팟.
아, 저 카 때문에 안 되겠는데?
컷 다운이다.
나 딕 없어, 피 없어.
저쪽 메딕 다운이야. 그러면
나이스, 나이스. 나 좀 지켜주세요, 파이로님. 오버 팔십.
어, 그,
뒤에 파이로, 디스카, 디카. 디카, 디카, 나 죽어. 나 키 좀 먹고.
먹고 와.
디카, 디카. 나이스.
아, 뭐에 죽었지? 아, 솔저.
차지, 차지 거의 차지. 아, 지금 가면 안 돼요. 고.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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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 솔져 있어. 아, 왜. 지금 점령이야, 점령. 천천히 해, 천천히. 뒤 카 좀, 뒤 카스로 계속 빠지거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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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없다.
뒤에 카 빠졌다.
원탄님 어딨어?
나 딸피, 엄청 딸피.
뭐 차지?
아, 이거
아, 진짜. 이거 안 되겠는데? 저 카 탈게요, 지금 빨리. 자, 밟아주기만 해, 밟아주기만. 애플, 애플. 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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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딕. 애플 딕 없어?
우리 뒤가 없다.
애플, 애플도 어디 갔어? 밟아야 되는데.
아이고.
아.
졌다.
애플도 어디 갔지?
갑자기 저쪽이 빡게임을 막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후- 아, 후반에 개빡게 말해. 아, 저런.
개질게만 하고 있는데, 아까. 너무 질게만 타신가?
어, 즐게 마셨어요, 님?
네, 질게만 했어요.
어,
아니, 이걸 질게임을?
제가, 질- 제가 빡게임 했으면 파티죠.
다시 해드릴까요? 근데 다시, 근데 다시 못하고.
음. 나 이만 천 넣었네, 딜.
와, 사십칠 킬 했다.
아이고, 어쨌든 지긴 졌지만 뭐 그래도 매치란 게 있다는 것만 솔직히 알려주려고 매치 제안을 한 건데, 네.
아.
방송 보시는 분들 추천 좀,
아, 맞아. 여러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추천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었네.
아, 빨리 추천 좀.
맞아, 여러분 빨리 추천 눌러주세요.
추천 좀. 여러분들
전 들어가고 싶은데
추천, 추천.
추천 좀.
강제가 됐어요.
오케이. 언님한테 전화 와서 거기 다녀올게요.
네네.
아이고, 언님.
여보세요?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 제 박빙이었고 재밌었죠?
네, 아우, 꿀잼이었네요.
재밌죠, 솔직히.
와, 네, 재밌네요, 재밌네요.
매, 매치, 매치 재밌지 않나요?
네, 재밌네요.
맞죠?
아, 이 매치에 대한 그런 지식이 좀 더 있어야 좀 더 잘할 텐데, 아, 그런 지식이 없, 오렌지충이라서 아쉽네.
이게 딱, 네, 네, 그, 맞아, 맞아요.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아,
근데 이제 공방 많이 돌고 하다 보면 어느 정도 감 잡혀요.
음,
재밌지 않나요, 솔직히? 오렌지 계속 하는 것보다 이게 좀 재밌어요, 더.
아, 재밌네요, 재밌네요.
매치는 그런데, 그냥, 매치는 잡기가 좀 어려워서 그런데, 공방 도는 게 더 훨씬 재밌어요, 솔직히.
네, 그쵸. 진짜 딱 에프피에스 하는 느낌이 딱 나네.
맞죠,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막 콜플레이 하면서 하는 게 재밌죠, 또.
아, 음, 네.
온, 온탑 대결하는 거는 신의 한 수였지 않습니까?
어,
괴물이라니까요, 저거. 우리 계속 원탑 욕하면서 했어요.
<laughs>
원탑 개욕하면서 했어요, 우리 계속. 원탑 욕만 하면서 했어요, 지금.
와, 와, 언니 후반에 빡게 마시니까 잘하시네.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도. 최, 최대한 열심히 했습니다.
와,
아, 이거, 저 K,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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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든, 골드스카이가 저 사람 때문에 내 진짜 <laughs> 화나가지고, 진짜.
<laughs> 왜, 왜, 어떻게 하길래.
계속 바꾼다 하고, 아, 하란 대로 하지.
아하,
계속 클래스 바꾼다 하고, 아, 진짜. 우리 애들은 말 잘 들었죠?
아, 어, 쩔었죠, 쩔었죠. 제가 말을 안 들었죠, 제가.
<laughs> 다행이네요. 아, 네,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네, 네, 다음에 또 매치 할 게 있으면 하고, 아니면 다음에 같이 통화하면서 공방 돌고 헤비 메딕도 해보고 막 같이 하죠, 이렇게.
아, 네, 그럼 재밌겠네요. 아,
네네. 하여튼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